앞으로 보여드릴 코디들의 색배합들을 눈여겨보세요. 저는 옷을 입을 때 의상의 핏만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색상의 배합인데요. 포인트는 메인 컬러는 두 가지 이하, 나머지는 무채색 또는 아이보리 계열의 아이템을 매치하는 겁니다. 이미 존재감이 강한 컬러 아이템에 또 존재감이 강한 컬러 아이템을 매치하면 부담스러운 룩이 만들어지기 때문이죠. 안녕하세요, 소르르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컬러 아이템 코디하는 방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다들 한 벌씩은 있을 법한 블루 아이템과 좀 시도하기 어려워하실 것 같은 핑크 아이템. 많은 분들이 컬러가 있는 의상을 좀 입기 부담스러워 하시는데 적절히 매칭만 잘 하신다면 사진 찍었을 때 좀 더 돋보이기도 하고 생동감 있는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블루 아이템 코디부터 시작할게요. 오버핏 후드티에 데님 아우터와 black and white로 매치해봤어요. 상의의 품이 굉장히 넉넉한 편이라서 하의는 슬림하게 빼봤습니다. 안에 반바지 물론 입었고요. 그냥 맨날이면 너무 벗은 느낌이 날 것 같아서 over knee socks를 신었습니다. 두 번째 코디입니다. 앞서 보여드렸던 후드티처럼 존재감이 강한 니트예요. 이 니트도 원피스 같은 느낌이 나서 하의 실종 패션으로 연출할 수도 있지만 무릎까지 내려오는 미디 스커트를 매치해서 좀 더 차분한 느낌을 내봤습니다. 이때도 니트를 제외하곤 black and white 아이템을 이용했죠. 세 번째 코디입니다. 블루 후드티에 블랙 스키니 팬츠, 아이보리 아우터를 매치했어요. 아디다스 후드티의 존재감이 강하기 때문에 아우터와 하의의 컬러는 아이보리와 블랙으로 매치했습니다. 모자는 같은 한색 계열인 연보라 비니를 착용했고요. 네 번째 코디입니다. 이제 비슷한 패턴이 보이시나요? 파란색 비스티에를 제외하고 모두 무채색 아이템을 매치했죠? 아우터는 데님 자켓을 입었는데 그레이 계열 아이템이어도 어울렸을 것 같네요. 추가로 이건 응용 버전입니다. 네 번째 코디에서 상의는 블랙, 하의는 화이트로 매치했다면 요 룩은 상의가 화이트, 하의는 블랙으로 매치한 룩입니다. 그 다음은 핑크 아이템을 매치한 코디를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 코디입니다. 핑크 자켓에 블랙 상의, 화이트 스커트입니다. 다소 밋밋해 보일 수 있는 black and white 의상에 핑크 아이템을 매치해서 좀 더 발랄한 느낌을 연출해봤습니다. 두 번째는 핑크 자켓에 아이보리 상의, 핑크 블루 체크 스커트예요. 핑크 아이템은 이렇게 명도가 높은 색상의 아이템과 매치하면 굉장히 화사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. 안에 화이트 원피스를 입으면 좀 더 사랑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네요. 세 번째 코디입니다. 핑크 블라우스에 블랙 스커트, 아이보리 가디건을 매치했습니다. 가장 무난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 같은 룩인데요. 플라워 패턴 블라우스의 존재감을 무난한 블랙 스커트로 성사시켜주죠. 여기에 데님 스커트를 매치하면 좀 더 발랄한 느낌이 났을 것 같네요. 예뻐서 샀는데 입고 있지 않은 핑크색 블라우스, 이런 식으로 코디해보시면 어떨까요?
네 번째 코디입니다. 블랙 상의, 핑크 비스트의 원피스 매치입니다. 핑크 원피스는 화이트 상의랑 함께 입으면 화사해 보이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는데 이것이 좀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블랙 상의와 함께 매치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이번에도 역시 핑크와 black and white로 연출한 코디입니다. 자, 이렇게 컬러 아이템 코디하는 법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영상을 차근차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메인 컬러는 두 가지 이하, 나머지는 무채색 또는 아이보리 계열의 아이템을 매치하는 겁니다.
이번 영상을 통해 매번 입는 뭐 그레이, 네이비, 브라운 같은 컬러 말고 좀 더 다양한 색상을 활용한 코디를 연출해보시면 어떨까요?
이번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더 많은 작업들은 인스타그램에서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끝!